Hi guys, I'm Gen. 안녕하세요, 곤쌤입니다. 오늘은 학생들이 정말 많이 하는 실수 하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일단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 음, 저는 그녀와 결혼할 거예요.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실 겁니까? 많은 분들이 이렇게 표현하실 거예요. I will marry with her. 이렇게 표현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, 그쵸? Yeah. I will marry with her. 이거 왜 틀리지? 그렇죠. I will marry. 나 결혼할 거야. With her. 그녀와 함께. 왠지 맞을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. 정답은 뭐냐면요. I will marry her 라고 with 없이 표현하셔야 한다는 겁니다. 왜냐면 marry는 타동사거든요. 타동사라는 거는 전치사가 필요 없는 애예요. 그냥 전치사 없이 바로. 그래서 보통 나랑 결혼해 줄래 할 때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. Will you marry me? Will you marry with me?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없죠. Will you marry me? 이렇게 표현하시죠. 음? Marry 자체에 몸, 누구와 함께 결혼하다 그 말 자체가 다 들어가 있다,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. Marry. 그래서 굳이 with를 안 넣어도 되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데이트. 음, 저는 그녀와 데이트할 거예요. 이것도 I will date with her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데이트도 타동사. 이미 with가 들어갔어. 그래서 I will date her 이렇게 표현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동사들이 몇 개가 있어요. 타동사들이에요. 전치사 없이도 그냥 전치사 없이 자동으로 전치사 느낌 다 넣어가지고 표현할 수 있는 것들 몇 개 있는데 몇 개 한번 예를 더 들어볼게요. 그래서 음, 그가 나에게 어, 접근했어요. 그러면 he 접근하다. 이거는 approach라고 하죠. 그래서 he approached to me. 음, 보통 이 to를 왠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가 나에게. 그래서 에게라는 느낌 때문에 to가 있으면 안 됩니까? 아니에요. He approached me. 바로 to 전치사 없이 바로 쓰셔야 되는 거죠. Approached me. 그러면 그가 나에게 접근을 했다. 그래서 approached to me. To 넣으시면, 넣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어, 이런 하고 보시면 marry, date, approach, discuss 이런 애들 보시면서 음, 아, 어, 전치사가 필요 없는 이 타동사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. Alright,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 next time. Bye bye.